레이저 토닝은 커다란 바위 덩어리를 조금씩 잘게 쪼개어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한 번에 강력하게 색소를 제거할 수도 있지만 이럴 경우 피부 주변에 또 다른 흔적이 남게 될 수 있습니다. 토닝 시술에서의 중요한 요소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행복한 모습에 보람을 느끼는 DrEvers 일산점 대표원장 이석한입니다. 오늘은 우아한 피부톤을 만들어 드리는 레이저 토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레이저 토닝은 어떤 원리인가요?
네, 토닝은 피부의 톤을 맑게 정돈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피부 밑에는 melanocyte라고 하는 멜라닌 색소를 만들어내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이 melanocyte가 멜라닌 색소를 지나치게 많이 만들어내면 기미 등과 같이 색소가 생기게 됩니다. 토닝은 1064 파장의 Nd:YAG라고 불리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멜라닌 색소에 선택적으로 작용해서 피부톤을 맑게 만들어주는 시술입니다.
레이저 토닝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몇 번 정도 받아야 될까요?
레이저 토닝은 1, 2주 간격으로 평균 5회 이상 10회 정도를 추천드리며 생활습관, 색소, 피부톤에 따라서 그 이상을 권해드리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그렇게 횟수를 많이 하냐고 질문을 해주십니다. 예를 들어 땅속에 있는 커다란 바위를 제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간단하게는 강력한 폭탄 등으로 한 번에 터뜨려서 제거할 수도 있지만 이럴 경우 잔해가 주변에 많이 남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조금씩 잘게 깨뜨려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시간은 걸리겠지만 주변에 영향을 크게 주지 않고 바위만 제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커다란 바위 덩어리를 조금씩 잘게 쪼개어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한 번에 강력하게 색소를 제거할 수도 있지만 이럴 경우 피부 주변에 또 다른 흔적이 남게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 안전한 치료를 위해 안전한 범위에서의 레이저를 이용해서 여러 회차 시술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닝은 한 번만 받아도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1회 시술로 피부톤과 피부결이 정돈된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토닝은 색소를 조금씩 잘게 부수어 밖으로 배출되는 과정입니다. 강한 에너지가 아닌 낮은 에너지로 조금씩 부수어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이 한 달 이상 소요되기 때문에 일회성으로 큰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토닝 시술에서의 중요한 요소는 꾸준함과 연속성입니다. 한 번의 시술로 큰 효과를 보지는 못하겠지만 1주나 2주 간격으로 10회 이상의 시술 시에는 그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토닝을 잘못 받으면 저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걸까요?
토닝 시술은 비교적 안전한 시술에 속하지만 피부에 인위적인 자극을 주는 시술이기에 때때로 개인에 따라 다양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잔털 등의 레이저가 반응해서 피지 배출을 억제하게 되어 발생하는 모낭염이나 여드름이 생길 수 있으며 일시적으로 피부 장벽의 수분이 손실되어서 건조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보통 일시적이며 수일 내에 사라지게 됩니다. 시술 후에 보습제나 자외선 차단제를 적절하게 잘 관리해 주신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 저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색소 침착은 과도하게 색소가 제거되어 얼룩처럼 흰색 반점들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개인의 피부 특성, 레이저의 에너지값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멜라닌 색소와 함께 멜라닌 세포가 같이 파괴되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는 시술 시 적절한 에너지를 사용한다면 거의 발생하지 않는 현상이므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레이저 토닝의 부작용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을까요?
우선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레이저 토닝은 한 번에 강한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범위의 에너지에서 시작합니다. 이후 피부 상태와 개인의 생활 환경을 고려해서 에너지 값을 조정하고 안전한 효과적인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DrEvers 일산점은 많은 임상 경험은 물론이고 시술 시작 전 그리고 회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마큐브라는 피부 진단기를 이용해서 고객분들의 피부 상태를 면밀하게 확인하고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시술 전에 마큐브를 이용해서 고객님의 상태를 미리 확인하고 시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술 후에는 보습제나 자외선 차단제를 꼭 잘 발라주시고 자외선이 과도하게 노출되는 환경을 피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레이저 토닝 이거 많이 아플까요?
통증의 강도를 0에서 10까지 표현해 드리면 2에서 3 정도 레벨의 비교적 약한 통증입니다. 레이저 토닝은 마취 없이 진행되며 약간의 따끔거리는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토닝하고 나서 일상생활에는 문제가 안 될까요?
토닝은 시술 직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신다면 무리 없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시술의 표시도 거의 없기 때문에 연예인분들이 많이 받는 대표적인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맑고 깨끗한 피부톤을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모습입니다. 흔히 부티난다, 귀티난다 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시죠.
레이저 토닝은 안전하고 비교적 가벼운 시술이지만 경우에 따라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천차만별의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는 시술입니다. 많은 임상 경험과 안전한 장비를 갖춘 DrEvers 일산점에서 꼭 우아한 피부톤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